일본이 수출 규제로 한국을 가두려고 하는 상황에 한국은 반대로 도망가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의 소재, 국산화 및 다변화는 일본이 가장 경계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일본에서 거슬려하는 한국의 국제적 움직임이 나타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하이테크 원천 기술을 많이 확보해 세계 최고 수준의 혁신 국가로 꼽히는 이스라엘과 아시아 국가 최초로 에프티에이를 맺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당장 일본 수출 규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잠재적인 수입 다변화 파트너를 확보했다는 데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산자부의 유명희 본부장은 이십일 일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양국 간 에프티에이 협상 타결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양국은 각각 서로 수입액의 거의 백 퍼센트를 모두 관세 철폐하기로 하여 높은 수준의 시장 접근에 합의했습니다. 여기서 관심을 끄는 종목은 자동차가 포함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장 칠 퍼센트의 관세가 철폐되는데 이스라엘에서 한국 자동차 점유율은 현대와 기아가 각각 일, 이 위를 달리고 있어 삼 위부터 팔 위에 포진한 일본의 브랜드를 근소하게 앞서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일본 자동차의 가격 경쟁력을 갖게 되어 이스라엘 시장에서 일, 이 위 자리를 견고하게 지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아시아 시장에서 처음이기 때문에 중국 및 일본보다 시장 선점 효과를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로 인한 직접 타격을 받는 반도체 분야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대이스라엘 수입 일 위 품목인 반도체 제조용 장비는 수입 금액 중 사분의 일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큰데 이것이 삼 년 이내로 철폐가 되며 이 위 품목인 전자응용기기의 경우에도 삼 년 이내 관세가 철폐되어 반도체, 전자통신 등의 분야에서 장비 관련 수입선 다변화가 기대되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인공지능 시대를 맞아 한국의 반도체 및 비메모리 성장을 막아야 한다며 수출 규제를 시행했다는 의견도 업계의 관계자로부터 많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만, 이스라엘은 원천 기술에서 강한 항공, 가상현실, 빅데이터, 아이티 기술과 에이아이 등 한국이 미래 먹거리로 생각하는 분야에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에프티에이가 잠재적인 호재가 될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은 국내 총생산 대비 연구개발 투자 비중 측면에서 세계 일 위를 다투는 국가로서 한국의 제조업 기반과 이스라엘의 첨단 기술이 협력해 윈윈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주목할 것은 이번 수출 규제로 인한 소재 부품 등에서 이스라엘이 구체적으로 협력한다고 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한국생산기술연구원과 이스라엘 와이즈만 연구소 간 양해각서를 체결해 기업들의 소재 등 공급선 다변화를 지원하기로 한 것입니다. 와이즈만 연구소는 세계 오 대 기초과학 연구소로 반도체 전자통신화학과 정밀화학 등 원천 기술에 뛰어나고 기술 사업화 경험도 풍부해 중장기적으로 일본 수출 규제에 맞서 대안 수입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일본의 제재에 맞서 다양한 경로로 소재 다변화 및 탈일본을 더욱더 가속화하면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한편 관련된 일본의 기업들은 일본 정부에게 항의하며 수출 규제를 풀어달라고 요청하고 있으나 일본 정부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하는 것으로 알려져 한일 간 문제는 장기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세계에서 코로나 십구와 혈투를 벌이는 의료진의 어려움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만 일본에서는 유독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가 어렵습니다.
유치 아산초 매 일본 대형 병원에서 일하는 일본 간호사의 충격적인 공개되었습니다. 나는 수도권의 꽤 큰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간호사야. 이번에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만연 상황에 행정으로부터 요청을 받아 최대 여든 명의 양성 환자를 수용하기로 결정됐지. 십병상을 비우기 위해 입원 환자를 대이동시키고 신규 입원과 수술 제한이 시작됐던 게 사월 초. 그 이후 이 주일이 경과했어. 참고로 삼월 말부터 지금까지 전 직원 마스크는 사흘에 일장으로 사용 제한이 걸려있어. 사월 둘째 주 코로나 십구 양성 환자 수용 확대가 결정된 이후의 혼란은 진정되지는 않았지만 어떻게든 적응은 돼서 혼란스러운 것에 익숙해졌다고. 큰 소동이었던 환자의 대이동은 끝났고 삼 일간 돌려 쓰던 마스크가 냄새가 엄청 나는데도 통상 업무는 계속돼서 하루 종일 환자와 얼굴 맞대고 이야기하던 마스크를 삼 일간 보관하면 그렇게 냄새가 난다는 건 평생 알고 싶지도 않았지만 어쨌든 이 주간 같은 상황이 계속되면 누구든 적응된다는 것도 알게 되었지. 점심으로 카레를 먹은 다음날 엄청나게 후회한 뒤로는 오로지 소바만 먹고 있어. 간간이 양성 의심이 되는 환자가 와서 씨티와 피씨알 검사를 실시하는 것도 일상이 되어 어찌어찌 모두들 이런 상황이 계속되는 걸까 하고 생각하는 분위기가 되었어. 수상한 환자도 피씨알 검사 음성 일 회로 통상적인 대응이 가능한 것은 지금에 와서도 이해가 가지 않지만 그렇다고는 해도 두 번, 세 번 검사를 할 여유가 없는 것도 수긍은 가. 이해는 되는데 어쩔 수가 없다 정도일까. 음. 같은 시기에 높은 분들로부터 직원은 가능한 한 공공교통기관을 이용하지 말고 출근해 주었으면 한다고 통지가 있었어. 시민을 지키기 위해라는 말에 꽤 놀랐어. 그때였나. 우리가 감염원이 된다는 걸 걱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든 것은 뭐 그런 건가? 그렇다는 것인가? 출근 중에 모바일 게임을 할 수 없다는 것에 갈등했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 자동차 통근으로 바꿨어. 이것도 의료 종사자의 사명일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시 익숙해졌지. 정체를 각오하고 있었던 직장 근처의 인터체인지는 외출 자제 요청 때문인지 놀랄 정도로 한산해서 생각보다 훨씬 빨리 도착했어. 간호사 주차장 구석에 울고 있는 아이가 있었어. 눈이 마주쳐버려서 당황했는데 슬쩍슬쩍 훔쳐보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서 서둘러 옆으로 지나갔어. 사월에 막 입사한 아이인가.
단 두 주 만에 아이를 울리다니 무서운 병동이네, 어디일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무실에 들어왔는데 아는 선배가 있었어. 아무 생각 없이 말을 꺼냈지. 그런 아이를 봤다고. 아, 아마 있잖아. A병동 간호사가 아닐까. 모두 매일 울고 있다던데. 놀라움을 뛰어넘어 덜컥 겁이 났어. 사십 병동 모두가 코로나 십구 감염증 양성 환자로 가득 찰 예정인 A병동은 올해 막 대학을 졸업한 신입 간호사가 배속되지 않았어. 당연한 일이지만 신참을 받아들일 상황이 아니지. 원래부터 있던 이 년차 이상의 스텝과 신입 부족분을 채우기 위해 중견과 베테랑 스텝 몇 명인가 이동했다고 들었어. 그런데 울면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야? 아니, 그대로야. 울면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것 같아. 모두 울고 있다는 것 같아. 내가 눈으로 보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모두가 울고 있는 것 같아. 모두 울고 있다는 건 왜지? 문자 그대로라고. 모두 울고 있는 거야. 가혹한 업무를 견디지 못해 울면서 출근하고 언제까지도 끝나지 않는 업무를 울면서 꾸역꾸역 하고 있다는 거야. 어쩌지 못해 꾸역꾸역. 그건 무슨 뜻일까? 그것도 울면서? 그건 업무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 아냐? 생각해보면 당연하지. 레시피가 붙어있는 환자는 한 병동에 한 명이 있는 것만으로도 업무가 힘들어. 호흡기의 관리도 해야 하고 빈번히 신경을 써야 하는 호흡기 염증도 있고 두 시간마다 눈 자세를 바꿔줘야 하고 주변은 청결하게 유지해야 해. 링거대는 실린더 펌프 투성이겠지. 그런 환자가 몇 명? 게다가 전원 코로나 십구 양성 환자라고. 다음 주이 우리 모습일지도 몰라. 선배가 문득 말했어. 또 겁이 덜컥. 나는 아직 너무나도 순진해. 하필 이런 때 이렇게나 물러 터지다니. 신형 감염증이 세계에 만연하는 픽션 속에서 대응하는 간호사가 울면서 일을 하고 있다는 묘사가 있다면 나는 의료 현장의 묘사에 리얼리티가 없네 라고 말했을지도 몰라. 간호사 여자 금방 훌쩍훌쩍 운다. 이런 이미지로 쓰고 있는 거지? 현실의 간호사는 멘탈 고릴라들 뿐이라고 히읗히읗하며 기세 좋게 깔보는 나 자신이 쉽게 떠올랐겠지. 그런데 현실이 내가 상상할 수 있는 리얼리티를 뛰어넘고 있어. 다음 양성 환자를 받아들일 병동이 B병동으로 결정됐어. 당연한 얘기지만 수용 예정은 팔십 병상이므로 두 개의 병동분이 필요하지. 엘리베이터의 A병동과 B병동의 층수 버튼은 X 표시를 비닐 테이프로 붙여놓아서 누를 수가 없었어.
바로 조금 전까지는 타 병동에서 도와주러 오기도 했지만 이제 그것도 안 돼. 완전한 격리병동이야. 수용이 시작되자마자 비병동의 스텝도 울기 시작했다고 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 고르고 골라서 모은 정예부대가 아니야. 어쩌다 배속되어 있던 직장이 하얀 화살이 날아와 꽂혔을 뿐인 스텝들이야. 어쩌다 배속되었을 뿐인 직장이 어느 날 갑자기 지옥이 된 거야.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아니 정말로 이건 말이 안 된다고. 타 병동도 A, B병동으로부터 옮겨온 환자를 대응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속편하게 일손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야. A, B병동 전체를 격리해야 하는 규모가 되어버려서 손이 비었다고 일시적인 도움을 주는 것도 감염 억제의 관점에서 보면 불가능하지. 꽉 막혀버린 거야. 의사들이 최종적으로는 백 병상을 받게 되겠네. 그렇겠지. 그 가운데 이십 퍼센트가 중증자인가 하며 서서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버렸어. 팔십 병상이었을 텐데? 이십 병상이면 아이씨유 하나를 채울 숫자야. 그건 오차라고 할 범위가 아니라고. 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다음에 지옥으로 변하는 곳은 어딜까? 다음 주의 우리들? 선배의 말을 떠올리고는 속이 딱딱하게 얼어버렸어. 티비에서 우리 현의 지사가 감염증 지정병원에 요청해서 환자 수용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말하고 있어. 갑자기 이십 병상이 늘어난 이유를 이제 알겠네. 물론 그걸 탓하는 건 아냐. 아무리 늘려도 부족할 정도가 아니냐는 거야. 탓하는 건 아니지만 환자를 받는 건 우리들이잖아. 단지 사실이 되고 있어. 지옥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는 게. 사월 세 주째. 당연한 일이지만 엔 구십오 마스크의 재고가 떨어졌어. 알고 있었지. 이미 알고 있었어. 이탈리아에서도 미국에서도 어디서도 부족한 엔 구십오가 당연히 여기서도 다 떨어진 거지. 모든 게 이미 본 전철대로 굴러가고 있어. 이제 이 개월 전에 이탈리아를 오른쪽으로 두고 지나치네. 이제 우리가 앞서는 거야. 이 나라의 의료 현장은 다른 나라가 이 개월 전에 지난 길을 공손하게 따라서 지옥으로 향하고 있어. 엔 구십오는 멸균실에서 재멸균해서 돌려쓰는 걸로 됐어. 쓰고 있는 내가 미칠 지경이다. 성환자 대응에 사용한 바이러스 투성이의 엔 구십오를 멸균실로 옮겨 상주하는 멸균 위탁업자 아저씨가 멸균해. 일회용 마스크를 절대 들어오지 마세요 라고 멸균실에서 전부서에 연락이 왔어. 그렇겠지. 바이러스 투성이의 마스크를 멸균하고 있으니까.
아, 또 미칠 것 같아. 멸균실 스태프들이 불쌍해서 어떡해. 멸균의 프로페셔널들도 신형 감염증 양성 환자에 사용한 일회용 마스크를 재멸균하는 미래 따위 상상이나 했을까? 대체 이게 뭐야? 재멸균한 마스크는 해당 병동에 돌려보낸다. 어쩌다가 그곳에 배속되어 있는 스텝이 일회용 마스크를 계속 사용하며 미지의 감염증 환자를 보살핀다. 울면서 말이야. 그런 그들에게 플라스틱 봉지를 씌우는 날도 가까워지고 있잖아. 분명히 그렇지. 미쳐버릴 것 같다고. 나는 양성 환자 백 명을 수용할 예정인 감염증 지정병원에 근무하고 있고 매일 아침 긴장하면서 체온 측정을 받고 있고 서지컬 마스크는 삼 일간 돌려쓰고 있으며 변화무쌍한 수술 스케줄에 휘둘리고 있고 실제로는 양성이 아닐까 하고 조마조마하면서 환자를 살피고 있고 내가 감염원이 될 가능성에 잔뜩 쫄아서 자동차로 통근 수단을 바꿨고 점심으로 카레는 더 이상 먹지 않게 되었고 그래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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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괜찮다고 말하는 간호사야. 내가 있는 곳은 지옥이 아니야. 원래 이런 게 아니라고. 이런 게 아니었다고. 진짜 이런 건 아니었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또 미쳐버릴 것 같아. 사망자가 나올 거야. 환자 이야기가 아니야. 원내 감염의 이야기도 아니야. 자살하는 사람이 나온다고. 제발 알아줘. 부탁이야. 제발 알아줘. 최전선은 지옥의 밑바닥이란 걸. 주차장에서 울고 있던 아이. 신입이라고 오해할 정도로 어린아이였어. 사람 눈에 띌 정도의 장소에서 울고 있었던 건 에스오에스의 의미는 아니었을까? 큰맘 먹고 말을 걸어야 했던 건 아니었을까? 후회만 계속하고 있어. 매일 아침 주차장에서 그 애를 찾게 되지만 그날 이후로 보인 적은 없어. 무서워서 참을 수가 없어. 우리는 아직 원내 감염은 없어. 어떻게 생각해도 시간 문제라고밖에 생각하지 않지만 어쨌든 최대의 폭탄은 아직 터지지 않았어. 그래도 이 정도라는 거야. 이미 원내 감염이 발생한 병원은 어느 정도의 곤경에 처한 걸까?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힘들어. 무서워. 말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또 미쳐버릴 것 같아. 이 나라의 어딘가에서 이미 목숨을 버린 의료 종사자가 있을지도 몰라. 최전선은 그런 상황이었어. 훨씬 이전부터 지옥 불가마의 밑바닥이었어. 사월 십팔일 엔에이치케이에서 신종 코로나 특집을 하고 있어. 우상단의 자막에는 점점 조여오는 의료 붕괴 라고 되어 있어. 이미 붕괴했다고. 보고도 모르는 거야?
엔에이치케이뿐만이 아니야. 미디어님들 언제까지 조여온다는 둥, 어떻게 막을까는 둥 아슬아슬한 가장자리라고 말할 거냐고. 일 개월 전부터 계속 조여오고 있지 않아? 지금 어디까지 조여온 거야? 가장자리에 가장자리에 그 가장자리 정도? 다음 주는 그럼 가장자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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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장자리인 건가? 끝내 찾아온 의료 붕괴 정도라고. 그 정도의 자막 정도는 붙여줘야 한다고. 그 정도의 기계는 보여달라고. 전해달라고. 시청률 올릴 수 있다고. 의료 현장은 붕괴하고 있습니다. 매일 울면서 일하는 최전선의 스텝의 고통과 바닥이 보이는 의료 자재와 병상을 늘려도 늘려도 넘쳐나는 환자와 이미 막으려고도 하지 않는 원내 감염, 무슨 짓을 해도 붕괴하기 시작했다고밖에 생각되지 않습니다. 생각으로라도 그걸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것 같은 미디어님들 덕분에 최근 티비 자체가 고통스러워서 참을 수가 없어요. 왜냐고? 이게 뭐냐고? 이거 이미 붕괴하고 있네요라고 말하면 어디에 누군가로부터 혼이 나나? 여기는 북조선인가? 사월 이십일 썬데이 재팬에서 끝내 붕괴인가? 라는 자막을 확인. 썬데이 재팬의 좋아요 를 날릴 날이 올 줄이야. 사월 십육일 일본 간호협회가 후생성에 요청서를 냈습니다. 대단한 신뢰입니다만 이런 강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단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매년 급류에서 연회비 이만 엔을 강제 징수하는 단체라는 인식밖에 없었습니다. 오모테산도의 에르메스 옆에 빌딩을 볼 때마다 우리들이 낸 연회비로 세운 빌딩. 사이타마로 이사하라고 라며 야해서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위기를 맞아 소속된 단체의 수장이 우리들을 지키려고 의연하게 목소리를 내준 것이, 현장의 소리를 모아 움직여준 것이 이렇게 안심을 줄 줄은 몰랐어. 그동안 체험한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총리 대신님. 요청서를 본 친구가 걱정하며 라인을 보내서 의료인이 아닌 사람이 봐도 충격을 받을 정도로 핍박감을 느꼈나봐. 부탁이니까 자기 몸을 최우선으로 해줘라는 말에 조금 울었어. 나도 정말 정말로 그렇게 생각해. 이 글을 읽을지도 모르는 간호사들에게 전하고 싶어. 의사에게도 구급대원에게도 위탁업자들, 원무과 직원들, 간호조무사들에게도 전하고 싶어. 목소리를 높일 기력도 없을 정도로 쫓기고 있는 붕괴한 의료 현장의 당신들에게 어떻게든 전하고 싶어. 이일 이후 일본 못 간다 아베 한미중 입국 금지 공식 결정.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한국, 중국, 미국, 유럽의 사실상 전 지역으로부터의 외국인 입국을 금지하는 방침을 일일 오후 주재한 신종 코로나 감염증 대책본부 회의에서 공식 발표했다고 엔에이치케이가 보도했다. 일본 정부는 이날 회의에서 한국과 중국의 전역, 미국과 캐나다, 영국과 그리스 등 유럽 국가들, 동남아 칠 개국 등 모두 마흔아홉 개 국가를 입국 금지 대상에 새롭게 포함시켰다. 최근 이 주 동안 이들 나라에 머물렀던 외국인들은 일본으로의 입국이 거부된다. 이로써 일본이 입국 금지 조치를 취한 국가는 모두 칠십삼 개국으로 늘었다. 이는 일본이 국가로 인정하고 있는 전 세계 국가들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치다. 이번 조치는 삼 일 영 시부터 적용된다. 한국의 경우 지금까지는 대구와 경북 일부 지역만 입국 금지 대상이었지만 그 범위가 확대되는 것이다. 지금까지는 대구와 경북 이외의 지역에선 한국인이라도 비자의 종류에 따라 일본의 입국이 일부 허용됐지만 삼 일부터는 입국 자체가 원칙적으로 불가능해지는 것이다. 한편 일본 정부는 자국 국민들을 포함해 세계 모든 국가로부터 입국하는 이들에 대해 지정 장소에서의 이 주간 대기를 요청키로 했다. 입국자들은 호텔이나 자택 등에서 대기해야 하며 공공교통시설 이용도 자제해야 한다. 한국으로부터의 입국자들에 대해선 지난달 구 일부터 이미 이 조치가 시행 중이다. 외교부는 이 같은 일본 정부 방침에 한국 내 코로나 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꾸준한 감소세를 보이는 등 방역 조치의 성과가 명확해지는 상황에서 한국 전역을 대상으로 입국 거부를 결정한 것은 유감스럽다는 입장을 밝혔다. 일측은 지난달 이십구 일 외교 경로를 통해 관련 내용을 사전 통보해왔다고 한다. 외교부는 일본 정부 발표에 앞서 이날 오후 화상으로 열린 한일 국장협의에서도 한국 측이 인도적 목적의 방문과 기업인의 필수적인 방문 등이 가능하도록 해달라는 내용을 언급했다고 밝혔다.